퉁퉁퉁 사후르 선생님과 오사카 대탐험. 서울 외국인 학교의 교실, 나무 몸을 가진 퉁퉁퉁 사후르 선생님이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곳, 일본의 오사카로 떠날 거예요. 우리의 멋진 비행기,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를 타고 신나는 여행을 시작해볼까요? 리릴리 라릴라가 긴 코를 흔들며 외쳤어요. 와, 오사카요? 부르부르 파타핌도 나뭇잎 몸을 흔들며 말했어요. 정말 기대돼요. 친구들은 서둘러 밖으로 나갔어요. 운동장에는 앞부분이 커다란 악어 머리 모양인 거대한 비행기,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가 기다리고 있었죠. 모두 신나게 비행기에 올라탔어요. 자, 모두 탔나요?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오사카로 출발. 사후르 선생님의 말과 함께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가 힘차게 날아올랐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파란 하늘과 뭉게구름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드디어 오사카에 도착. 비행기에서 내린 친구들 앞에는 아주 크고 멋진 성이 서 있었어요. 우와, 저게 바로 오사카 성이구나. 정말 크고 아름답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소리쳤어요. 다음으로 친구들은 도톰보리로 갔어요. 우와, 여기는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구나. 사후르 선생님의 말에 친구들은 화려한 간판들을 보며 감탄했어요. 바로 그때 커다란 달리기 선수 간판이 눈에 들어왔어요. 저게 바로 글리코상이구나. 우리도 따라 해보자. 부르부르 파타핌이 한쪽 다리를 들고 만세 포즈를 취했어요. 다른 친구들도 모두 신나게 글리코상 포즈를 따라했어요. 킁킁, 이게 무슨 냄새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코를 킁킁거렸어요. 친구들은 냄새를 따라갔고 동글동글 맛있는 타코야키를 파는 가게를 발견했어요. 리릴리 라릴라와 부르부르 파타핌은 따끈따끈한 타코야키를 한 입에 쏙 넣었어요. 우와, 정말 맛있다. 둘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외쳤어요. 문어와 반죽이 어우러져 정말 환상적인 맛이었죠. 정말 신기하고 맛있는 것들로 가득한 하루였어요. 친구들은 다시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에 올라탔어요. 오사카 구경 정말 즐거웠지? 다음엔 또 어디로 떠나볼까? 사후르 선생님의 말에 친구들은 다음 여행을 꿈꾸며 눈을 반짝였답니다.